자, 우선 성질을 한번 생각해보자. F랑 역함수 지엑스라고 하면 쟤네들은 합성했을 때 항등을 뱉어내는 형태가 되거든. 뭐 자리를 바꿔도 마찬가지야. G의 X 자리에 F가 들어가도 항등을 뱉어내는 거야. 그게 이제 F랑 G의 역함수 관계일 때 성립하는 성질이거든. 그러면은 어쨌든 F의 역함수를 내가 G라고 할 때 여기에 에프에이엑스 플러스 B라고 되어 있지만 결국 F라는 함수를 따르고 있는 구조인 거거든. 그럼 저 녀석한테 내가 이름을 이제 y는 이라고 지어주면 양쪽에다가 동시에 g를 씌워줬을 때 좌변은 지와이가 될 거고 우변은 g 안에 이제 이렇게 들어간 구조가 될 건데, 그러니까 여기서 잘 생각을 해야 돼. F랑 G가 역함수인 거지 에프에이엑스 플러스 B의 역함수가 G인 게 아니거든. 그러면은 얘는 뭘로 나와야 될까? X로 나와야 될까? 아니면 에이엑스 플러스 B로 나와야 될까? 그치? 에이엑스 플러스 B로 나와야 돼. 그러니까 넣은 게 그대로 나오는 항등의 구조가 될 거니까. 그럼 요 지와이가 얘가 된다. 이런 형태인 거거든. 그럼 쟤를 정리해주면 돼. 그치? 그 요거는 양쪽에 그냥 G만 씌워준 거기 때문에, 그러니까 역함수 표현이 되려면 x, y 자리를 바꿔서 정리하면 끝인 거거든. 그래서 이게 되는 거지, 결국. 지엑스는 ay 플러스 b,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. 그래서 y는으로 정리만 해주면 됩니다. 그래서 b 넘기고 a로 나누면 이렇게 되겠지. 그래서 a는 오, b는 마이너스 이십 이렇게 찾을 수 있다.